아야,
아, 씨, 아이, 아이고, 미안합니다.
이건 뭐여? 점잖지 않다.
안 됐습니다.
갑시다.
네.
빨리. 저, 아이고, 아이고, 점잖지 못하다고요?
이 동무가 정말...
아, 사람이 좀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점잖지 못하다는 건
자자자, 이거 싸우지들 맙시다.
자, 둘이서 쌍을 지어가지고 상의나는데.
어머나, 돌아가자요.
음.
남자 쪽이 좀 기운다.
그러게 말이야.
맞아.
뭐?
제발 좀 참아요.
가만, 저런 것들을 용서해서는 안 돼요.
뭐가 어쩌고 어째? 저런 것들이라고?
돌아가자요.
일 없어. 내 뒤에 바싹 붙어서.
아, 자네가 꽤 막아낼 수 있을까?
아직도 이런 자들이 있다니.
뭐?
다시 말해봐.
이러지 마세요. 우리한테 무슨 잘못 있다고. 야,
어, 꽤 매력이 있는걸.
어? 뭐라고?
가자.
야, 어디 한번
여동무,
자, 갑시다.
써보지 그래.
왜 그래?
어?
아, 자, 아,
어?
솜씨가 있는 것 같아.
이걸로 와요.
자,
아, 와요.
야, 정말.
자, 갑시다.
왜 그러세요?
써보라니까. 어?
내 맛을 좀 봐.
비키지 못하겠어?
솜씨를 보여지.
이걸로 좀.
빨리 빨리.
써보라니까.
어, 어, 저... 이놈들아!
빨리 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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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야, 어. 뛰자.
동무가 제일 싫어하는 걸 하는 수 없이 한번 썼어요. 올리뛰고 내리뛰고.
동문 도대체 누구요?
태권도 선수예요.